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7월 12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laughs> 오늘은 이렇게 어제 저희 창 아이들 이어서 보여드리고 출근을 할까 합니다. 지금 이렇게 뒤에 쪽에 창 쪽에는 이렇게 비 가림막을 조금 올려놓은 상태고요. 바람이 좀 통하게 해놨어요. 오늘은 비 소식이 없고 구름만 계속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일은 또 비가 많이 오고요. 오늘 또 이제 퇴근하고 와서 요 가림막 좀 살짝 내려주고 하려고 이렇게 조금 바람 좀 통하게 열어놨고요. 앞에 쪽은 여기 앞에도 이렇게 열어놨고, 이쪽은 그냥 놔뒀습니다. 저쪽 연결된 부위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서 이쪽은 그냥 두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비가림막 하우스 앞에 쪽에는 그대로 위에 쪽엔 그대로 놔뒀고, 여기만 밑에 쪽만 이렇게 바람이 통하게 밑으로 조금 내려져 있던 부분들 이렇게 다 올려놨습니다. 이쪽도 이렇게 다 올려놨고요. 현재 이렇게 놓고서 오늘은 출근을 할 거고, 뭐 낮에 또 비가 안 온다는데 비가 와서 뭐 맞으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요. <laughs> 여기 하우스 안에 좀 보세요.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아이들 다 비 조금씩 들이맞는 아이들, 비 피해서 다 이렇게 피시놓은 아이들이에요. 피시놓은 아이들 <laughs> 이렇게 많고요. 자, 오늘은 이제 여기 어제 창 아이들 이어서 어제는 제가 여기까지만 짧게 보여드렸잖아요. 오늘은 이쪽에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출근을 할까 합니다. 어제도 요 하우스 여기 비가림막 여기를 조금 열어놓고 출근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첫 번째 줄 아이들, 저 끝에 아이들은 어제 낮에 비가 많이 왔잖아요. 오늘 비를 조금 맞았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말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저녁에 와서 다시 또 닫아놓고 지금 또 열어놓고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자, 여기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얘는 멕시코 야생마리아고요. 멕시코 야생마리아도 이렇게 물든 모습이 참 예쁜 아이고, 블러디 로즈라는 아이예요. 블러디 로즈. 이 아이도 생장점 주변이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미국 마리아. 미국 마리아도 물이 조금 빠졌습니다. 현재는 물이 빠져서 이런 모습이고요. 생장점 주변이랑 잎장들이 조금 연두연두해지고 있죠. 그리고 얘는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도 이 아이는 통통하니 예뻐요. 이렇게 잘 있고, 얘 좀 보세요. 얘 제가 쇼츠에도 올려드렸는데 블러드 마리아예요. 블러드 마리아 생장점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laughs> 블러드 마리아 너무 예쁘게 이렇게 생장하고 있고, 여기 아가도 하나 잘 키워주고 있고, 또 여기 밑에 또 아가도 하나 또 나와주고 있어요. 블러디 로즈, 블러디 마리아, 블러드 마리아. <laughs> 헷갈립니다. 얘는 블러디 마리아입니다. 마리아. 자, 얘는 천만이 금이고요. 천만이 금 아가 요만큼 컸습니다. 잘 크고 있죠? <laughs> 삼반금이 좀 들어간 것 같이 보이기도 하고, 여기 천만이 금도 금기가 조금 나중에 이제 후발성으로 좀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현재는 이런 모습의 천만이 금 보여드리고요. 얘는 제시예요. 제시. 제시 잎장들 너무 예쁘죠. 밑에 잎장하고 위에 잎장하고 이렇게 차이 좀 보세요. 물이 이렇게 드는 아이고요. 얘는 호피마리아. 호피마리아 이 아이도 참 예쁜 것 같아요. 산반금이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얘는 매직아이. 매직아이도 이런 모습이고요. 얘는 한스마리아. 한스마리아 여기 이쪽에 뒤에 잎장에 돌기 가시처럼 나와가지고 변이가 온 아이. 한스마리아도 이렇게 잘 있고요. 얘는 이제 달총이 큰 아이. 요 아이 여기서 이제 물 많이 먹었어요, 어제. <laughs> 그 시크라인도 이렇게 물 많이 먹었고요. 얘는 SP 데메테르도 이렇게 예쁜 모습 함께 해주고 있고, 얘는 스터닝이고 레드와인이고, 레드와인도 이쪽에 아가 잘 키워주고 있죠. 근데 이렇게 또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현재는 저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또 이제 이쪽으로 와서 스텔라예요. 스텔라. 스텔라 요 아이도 잎장들이 환엽이 되게 예쁘죠. <laughs> 밑에 아가 이렇게 키워주고 있고 잘 크고 있고, 얘는 박그림이고, 환엽 간츠, 환엽 헥터. 아, 요 아이들 환엽 헥터 참 예쁘게 크고 있는 것 같아요. 통실통실하니 예쁜 모습 함께 해주고 있고, 얘는 저기 환엽 디에고만디. 요 아이도 군생아가 이렇게 하나 아가 하나 달아줬고, 이쪽에도 또 아가 있어요. 이쪽에도 이렇게 아가 잘 키워주고 있는 환엽 디에고만디고요. 얘는 피가르, 얘도 저희 첫 번째 다육이들 중에 하나인데 잘 크고 있습니다. 피가르. 그리고 얘는 마돈나라는 아이, 패션 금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얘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 요 달총님 아이 데려왔던 아이인데, 잎장들이 줄금도 있는 것 같이 보이고 너무 예쁜 모습이에요. 지금 현재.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제이드 스타.
그리고 얘는 엘크온이에요. 엘크온 적심해갖고 이제 아가들 이렇게 군생아가 이뤄준 아이고요. 그리고 얘는 블랙 슈퍼클론 여기도 있고 블랙 슈퍼클론 여기도 있고 두 아이 같이 온 아이들인데 이렇게 자라고 있고, 얘는 홍산생술 물개인이고요. 물개인도 밑에 아가들 좀 보세요. 잘 키워주고 있고, 얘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 그리고 여기도 달충이 있죠. 요 달충에는 물이 많이 들었어요. 현재는 이런 모습의 달충이랍니다. 이렇게 조금 퍼져 있네요. 요 달충이는 진짜 힘이 조금 없어요. 물을 좀 더 주고 해도 이렇게 요 달충이 좀 퍼져 있어요. 좀 물을 좀 굶겨야 될 것 같아요. 물고파 하는데 물을 굶겨야 된대요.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는 샤벳이라는 아이고요. 샤벳도 지금 하엽이 하나 보여서 딱 떼줬고, 샤벳 루비 파우더 HY 이 아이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여기 피가르는 보여드렸고, 얘는 카이저라는 아이, 카이저도 이제 하엽이 조금씩 지고 있고 그렇습니다. 얘는 토스카나, 여기도 토스카나, 엄마 여기도 토스카나가 또 꽃이 피고 있어요. 계절 모르고 꽃이 피고 있네요. 이 아이도. 아이고야. <laughs> 근데 꽃은 또 귀여운 것 같아요. 자, 또 여기 보니까 또 메비우스도 꽃대를 올려주고 있네요. 메비우스 금도. 아유 정말. 얘도 지금 엄마 몸이 막 삐뚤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아도니스라는 아이, 얘도 제이드 스타예요. 봉황 스타일로 막 이제 이렇게 오므려져 있다가 지금 여름에 좀 성장하느라고 아이들이 이런 모습이에요. 제이드 스타. 그리고 젤리카시오피아, 젤리카시오피아도 이런 모습이고, 우리 연느는 이런 색깔, 자, 이런 물 좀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또 하엽이 지고 있네요. 완전히 하엽이 앉아서 그냥 이 아이는 놔둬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연느 군생아가 이루어져가지고 이렇게 잘 크고 있는 아이 보여드리고요. 자, 얘는 블루 드래곤. 저희 집에 블루 드래곤도 예쁘죠? 손톱 좀 보세요. 네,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샤넬 핑크고요. 샤넬 핑크도 이쪽에도 또 아가 하나 달아줬어요. 여기 앞에 있던 아가는 제가 떼가지고 삽목판에다가 심어놨는데 이쪽에 또 아가 또 하나 내어주고 있어요. 샤넬 핑크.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메비우스 금도 하우스 안에 너무 따뜻해서 그런지 아이들이 꽃대를 좀 많이 올리고 있네요. 창들도 이렇게. 그리고 얘는 에보니 실생이고 레드와인 꽃대도 저렇게 올려주고 있죠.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자, 그리고 얘는 호주 핑크라는 아이, SP 그린 마리아도 이렇게 분지하려고 하는 모습이에요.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린 마리아 조금 또 옆으로 또 가볼까요? 얘는 마리아 플라밍고, 저기도 구퉁이에 <laughs> 마리아도 있고요. 얘는 주피터고, 얘는 링고스타예요. 링고스타 아가 이렇게 밑에 아가 잘 키워주고 있어요. <laughs> 아이고, 요 아이들. 요 아이도 링고스타도 어제 빗물을 좀 받아 먹었어요. 이렇게 열어놨더니 어제 낮에 비가 너무 많이 왔잖아요. 그 비를 조금 받아 먹었어요. 그리고 얘는 탈론이고요. 고기 옆에 또 엘콘 철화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 요 아이는 워아이니도 이렇게 아가들 잘 키워주고 있답니다. 양쪽으로 와다가 이렇게 예쁘게 아가 키워주고 있는 워아이니 한번 살짝 보여드리고, 주피터는 성장하느라고 물이 많이 빠졌어요. 그래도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 주피터 예쁘죠? <laughs> 마리아 대형종 아가 잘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요 균이죠. 균이 조금 투입을 침투를 해가지고 약 몇 번 뿌려주고서 더 번지지는 않았고요. 그대로 잘 있어주고 있어요. 요 밑에 잎장들은 하엽지면 되니까 괜찮습니다. 그리고 레드마리아, 저희 집에 빨간 둥이들 다 이제 초록초록해지고 있는 중입니다. 레드마리아, 얘는 마가렛마틴, 여기도 홍산생솔도 물 많이 빠졌죠. 그리고 얘는 비스트 자이언트가 이쪽에 아가 하나 또 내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 집에 마리앙스 엄마가 조금 몸집을 좀 작게 약간 작아졌어요. 엄마 몸이. 그리고 하엽도 좀 지고 해가지고 현재는 이런 모습의 마리앙스. 그래도 지금도 예쁘죠? 마리앙스 예쁩니다. 스프레드 마리아도 이렇게 아가 잘 키워주고 있고, 이 아이도 제가 저면을 좀 해줬습니다. 이 아이하고 케빈 카이저하고 한 이틀 정도 저면을 해줬더니 그래도 이렇게 통통한 모습 너무 예뻐요. 그리고 얘는 몬타니아도 이렇게 너무 예쁜 모습이고, 프로푸즈가 살짝 또 물이 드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프로푸즈고요. 얘가 구스젤리 아가들 좀 보세요. 이쪽에도 또 잎장이 벌어지는 게 아가가 또 나오고 있어요. 구스젤리 <laughs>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SP 금종자, 요 아이도 이렇게 아가 잘 키워주고 있고, 클레오파트라도 이렇게 아가 잘 키워주고 있고요. 지난번에 하엽대다가 이렇게 딸려나온 잎장, 딸려나온 아가 여기다 이렇게 올려놨는데 <laughs> 그대로 있습니다. 잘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저희 집에 창아이들 마저 보여드렸습니다. 자, 오늘의 엔딩은 여기 시절 모르고 꽃대 올라오고 있는 토스카나 <laughs> 너무 이쁘죠? 이거 카메라가 손이 막 흔들립니다. 이렇게 예쁘게 꽃대 올려주고 있는 토스카나를 꽃을 해갖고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지미네 옥상다육이었습니다. 행복하세요.